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분명히 내가 가진 돈은 그대로인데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물건값이 더 올라 있고 장바구니는 점점 가벼워지고 예전에는 부담 없이 사던 것들이 요즘은 한 번 더 고민하게 되지 않으십니까? 이상하죠. 내 지갑에서 빠져나간 돈은 똑같은데 사는 건 점점 줄어드는 느낌. 그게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는 화폐 가치 하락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 상황이 앞으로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크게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화폐 가치 급락의 흐름, 그리고 지금 돈을 그냥 들고 있으면 정말 위험한 이유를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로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런 질문부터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돈이 조용히 줄어든다고 느껴보신 적 있나요? 누가 가져간 것도 아닌데 어느 순간 같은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든 경험. 이게 바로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가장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제부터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크게 다르지 않은 평범한 은퇴자 강철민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강철민 어르신은 은퇴 후 정말 열심히 아껴 쓰면서 살아오셨습니다. 큰 욕심 없이 아내분과 함께 조용히 건강 챙기며 소소하게 살아가는 게 그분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오랫동안 모아두던 적금이 만기가 돼서 통장으로 큰 돈이 들어온 순간 갑자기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 같으면 든든해 보였던 금액이 요즘 물가를 보고 있자니 이 돈으로 몇 년이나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식료품 가격은 오르고 병원비도 오르고 전기와 가스요금도 오르고 지출은 조금씩 커지는데 통장 잔고는 그대로니 강철민 어르신의 마음 한쪽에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은행 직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돈의 가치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냥 두고 계시면 오히려 손해보실 수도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강철민 어르신은 진심으로 놀랐다고 합니다. 평생 모아온 돈을 그냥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손해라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돈이 너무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쓰고 각종 지원금을 만들고 대출을 쉽게 해주고 금리를 낮추면서 시중에 넘쳐나는 돈의 양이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게의 물건이 그대로인데 지갑 안에 돈은 계속 늘어나면 당연히 물건값이 오릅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 그리고 화폐 가치 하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가 이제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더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강철민 어르신의 이야기를 통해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강철민 어르신은 가끔 옛날 생각이 날 때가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밥값이 부담 없었고 병원 진료비도 부담이 안 됐는데 요즘은 밖에서 한 끼 먹는 것도 조금 더 생각하게 되고 병원에서 검사 하나 더 권하면 은근히 걱정이 됩니다. 이게 바로 화폐 가치의 하락이 가장 먼저 실생활에서 드러나는 방식입니다. 처음엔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조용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우리의 삶을 조금씩 압박합니다. 그러던 중 강철민 어르신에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웃집 박 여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박 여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돈을 통장에 놔두면 손해라더라고요. 이 말이 어르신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강철민 어르신은 평생 돈은 안전하게 은행에 넣어두는 게 맞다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는 다릅니다. 예전에는 돈을 모으면 돈의 가치가 유지됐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돈을 모으면 돈의 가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모으면 줄어드는 시대, 갖고 있으면 줄어드는 시대. 이 변화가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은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정말 손해를 보는 건 아닐까? 내가 가진 돈이 앞으로도 똑같은 가치를 지킬 수 있을까? 혹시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아닐까? 이 질문들 앞에 어르신은 고민하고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그 고민 속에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지금 세상은 돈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보다 돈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더 중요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조금 방향을 바꿔보겠습니다. 왜 지금 같은 시대에는 돈을 그냥 들고 있으면 손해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너무 많이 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이 풀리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의 가치는 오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오래 들고 있지 않습니다. 들어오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자산으로 바꿉니다. 반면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은 평생을 아껴서 모아두는 방식에 익숙합니다. 이 방식은 예전에는 옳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의 힘이 예전과 다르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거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떤 변화가 오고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내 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살을 지켜야 하는지, 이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강철민 어르신을 통해서 본 화폐 가치 하락의 실제 현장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심층적인 이야기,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전략을 조금 더 깊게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이어지는 다음 편에서 계속 드리겠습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우리는 강철민 어르신의 경험을 통해 화폐 가치가 조용히 떨어지는 시대를 몸으로 실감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변화 속에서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전문가 시각으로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알아야 할 점은 지금의 변화가 잠시 스쳐 지나가는 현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모아두면 그 돈이 적어도 제 가치는 지켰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돈을 들고 있으면 그 돈의 힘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께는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시대의 노후 전략은 돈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돈의 힘을 유지하는 것이라고요. 이 말은 아주 단순하지만 우리 삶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돈의 힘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전략은 생활비의 구조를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시대에는 지출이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
식비와 공과금, 병원비, 이 세 가지가 조금만 올라가도 한 달의 균형이 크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생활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생활비를 고정시키라고 강조합니다. 어떤 달은 많이 쓰고 어떤 달은 적게 쓰는 방식은 불안한 시대에 가장 위험합니다. 지출이 일정해야 화폐 가치 하락 속에서도 내 삶의 리듬이 지켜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돈을 움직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돈을 모아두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돈을 움직여야 합니다. 돈을 움직인다는 말은 위험하게 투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아주 작은 단위라도 돈을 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에 조금씩 나누어 두는 것만으로도 현금 가치가 무너지는 속도를 훨씬 늦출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같은 시대에는 적은 돈이라도 움직이는 게 가만히 붙들고 있는 것보다 백 번 안전합니다. 돈을 움직이게 한다는 건 단지 금융 투자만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활 안에서의 선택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면 생활비의 일부를 건강관리나 기술 학습에 쓰는 것도 일종의 투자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좋아지면 향후 지출되는 의료비는 줄어듭니다. 기술을 배우면 새로운 소득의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역시 돈을 움직인 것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급격한 변화에서 나를 보호하는 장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시대에는 갑작스러운 비용 증가가 가장 위험합니다. 예상치 못한 병원비, 집안의 고장, 난방비 급등, 이런 것들이 한 번에 터지면 계획이 모두 흔들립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돌발 비용을 흡수하는 작은 완충 장치가 노후에서 가장 중요한 안전망이라고 말합니다. 이 완충 장치는 큰 돈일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씩이라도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유가 생기면 만들겠다고 생각하시지만 여유가 생기는 시기는 노후에는 거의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만들어 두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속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에는 변화가 빠르게 다가오기 때문에 뉴스와 정보에 쓸려가다 보면 마음이 흔들리고 불필요한 소비나 잘못된 결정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께는 속도를 늦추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급하게 움직이는 사람보다 천천히 정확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화폐 가치가 흔들리는 시대에 더 오래 버티고 더 잘 살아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시대에는 속도가 중요하지만 지금 시대에는 방향이 더 중요하다고요. 내 돈을 어디에 두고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그 방향만 명확하다면 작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노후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강철민 어르신도 이 원칙을 알게 된 뒤 조금씩 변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모아두기만 하던 돈을 조금씩 나누어서 평온하게 자랄 수 있는 곳에 맡겼습니다. 그리고 생활비 구조를 조금 더 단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지갑 속 돈은 그대로였지만 마음이 훨씬 안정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돈이 많아져서가 아니라 돈의 흐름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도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돈은 지금 어떤 속도로 움직이고 있으신가요? 가만히 멈춰 있나요? 아니면 조금이라도 여러분의 내일을 위해 일하고 있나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시대에는 내가 지키는 돈보다 내가 이해하는 돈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 전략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아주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요즘 가장 걱정되는 지출은 무엇인지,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